네팔 카투만두에 있습니다. 저희들이 룸비니에 있는 룸비니 국제불교학연구소에서 학회를 마치고 여기가 타멜인데 타멜은 등산 장비 그리고 불교 관련 서적들 이 뭐 작은 가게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 이 타멜이고, 특히 이 타멜은 네팔에서도 불교인들, 그러니까 우리 보통 바즈라짜리아라고 그러는데 금강승이라고 이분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 이 타멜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 네팔 전체에서 불자들의 인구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많은 수의 불자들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타멜이고, 지금 이 타멜은 상당히 발전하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큰 호텔도 생기고 지금 저희들이 있는 이 호텔도 아주 편안하고 지내기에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. 조금 아쉬운 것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한국으로 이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타멜과 빠이빠이 해야 되는데, 뭐 요즘 우리나라 사정이 어렵습니다. 뭐 코로나 바이러스 이야기도 있고 뭐 그렇게 이 네팔까지 와 있는데 그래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뭐 저희들이 부처님의 가피와 원력으로 그리고 우리 관세음보살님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우리 이렇게 힘들수록 우리 불자들이 다 뭉치고 이렇게 힘들수록 모두가 서로에게 서로를 도와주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. 특정 집단을 무기 삼아서 이 사람들을 blame 해가지고 벗어나려고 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은 좀 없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방학 때 학회 다니고 뭐 이런다고 MinuteBuddhism을 많이 못 찍었는데 마침 이제 우리 코로나 outbreak 덕분에 이 연구실에 있을 시간이 많이 늘어날 것 같고, 제가 앞으로 열심히, 특히 이번에 저희 이 네팔에 같이 학회 발표했었던 정덕 스님, 김경래 교수님, 법진 스님, 제가 영어로 발표하시는 것들 다 이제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한번 쫙 한번 보시고, 비록 영어로 했지만 아주 그 발표가 클리어하고 재밌습니다. 한번 보시고, 불교학이 전 세계를 상대로 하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의 의견을 나누고 하는 게 불교학이다 하는 것을 조금 이렇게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타멜은 불교하는 사람들은 꼭 한번 와야 되는 네팔 카투만두. 왜냐하면 불교 전통이 살아있기 때문에 인도 전통이 있는 그대로 살아있는 마지막 도시가 카투만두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, 이 카투만두에 오셔서 스와얌부 한번 가시고 보다나스 한번 가시면 제대로 된 불자가 되고, 타멜에 오셔서 불교책을 한가닥 사들고 한국에 돌아오셔야 뿌듯한 이제 뭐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조금 아쉽지만 제가 이 정도로 간략하게 카투만두에서 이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